시프트업에서 개발한 데스티니 차일드는 현재 국내에서 서비스 중인 서브컬처 모바일 게임 중에서는 가장 오랜 기간 인기 게임으로 살아남은 타이틀 중에 하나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시월 안드로이드 오에스에서 서비스를 개시했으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기준으로 장장 오 년하고도 사 개월은 더 서비스했는데요. 특히 이 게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매출 순위 일 위를 기록한 서브컬처 게임이라는 타이틀도 가지고 있습니다. 소녀전선이 매출 순위 삼 위를 기록하고 원신이 삼 위를 기록하기는 했지만 아마도 일 위를 기록한 서브컬처 모바일 게임은 데스티니 차일드가 마지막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굉장한 성과를 거두고 또 장수한 게임이지만 현재 이 게임을 즐겨본 유저 혹은 지금도 즐기고 있는 유저들에게 있어 데스티니 차일드는 어쩌면 애정만 가득한 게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애증 쪽이라고 할까요? 그만큼 출시 이후에 온갖 사건 사고가 많았고 유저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일도 많았고 게임사의 운영도 좋았다고 하면 아마 어디선가 돌이 날라올 겁니다. 오늘은 데스티니 차일드의 지난 오 년을 돌아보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만 오늘은 무언가 주관적인 기준보다는 지난 오 년간의 디에이유와 엠에이유, 그러니까 유저 수의 흐름을 추적해보고 이를 기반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아, 그런데 오늘은 모바일 인덱스 데이터가 아니라 또 다른 앱 분석 솔루션인 앱에이프의 데이터를 적극 활용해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모바일 인덱스 데이터는 이천이십 년 이전 데이터를 찾아보는 것이 불가능하거든요. 이 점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데스티니 차일드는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칠일에 출시하자마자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사실상 출시 첫 달이라고 할 수 있는 십일월은 앱에이프 데이터 기준으로 안드로이드 오에스만으로 엠에이유 구십칠만을 기록했는데요. 요즘 어지간한 서브컬처 모바일 게임이 아무리 모객이 잘 된다고 해도 백만은커녕 오십만도 넘기기 힘들다는 점을 생각하면 정말 데스티니 차일드가 당시에 얼마나 많은 주목을 받았고 또 좋은 성과를 거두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매출 또한 바로 구글과 애플에서 일 위를 기록했고 십일월 내내 일 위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임의 흥행은 약 육 개월 이상 순조롭게 이어집니다. 일단 그래프상으로는 오픈 이후에 추락만 한 것으로 보여지지만 사실 오픈 초반 효과가 빠지면서 몇 달간 유저수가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것은 일반적인 현상이고, 오히려 여기에서 주목해 볼 만한 것은 하락이 멈추면서 처음으로 저지선이 형성된 지점이 굉장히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형성된 게임 마니아층을 이제 잘 보듬어서 잘 이끌어 나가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정말 아쉽게도 데스티니 차일드는 여기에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고 급격하게 무너졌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이 게임에서 오픈 초반에 발생한 수많은 사건 사고 그리고 운영에 대한 논란으로 유저들의 스트레스가 극에 달한 상황에서 이천십칠 년 중반부터 이어진 업데이트 부진 등을 계기로 유저들의 급격한 엑소더스가 진행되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데스티니 차일드는 최전성기였던 서비스 초반에 성과에 반비례하는 역대급 사건 사고와 운영 논란이 정말 셀 수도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이 때문에 게임에 애정을 가지고 싶어도 유저들이 게임 외적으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도저히 버틸 수가 없다는 소리가 나올 정도였는데요. 대체 이 게임 오픈 초반에 무슨 사건 사고가 터졌느냐에 대해서 다 언급하자면 아마 이 영상 길이가 삼십 분은 넘어갈 수도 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몇 가지 빼놓을 수 없는 사례만 짧게 언급하자면요. 먼저 이건 데스티니 차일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바일 게임기 역사에 길이 남을 대형 사고니까 빼놓을 수 없죠. 바로 뽑기 확률 조작 사건.
유저들에게 공지한 뽑기 확률이 실제와는 달랐다는 것이 유저의 검증에 의해 밝혀진 사건입니다. 일단 데스티니차일드 게임 자체는 이 사건이 불거진 이후 결제한 유료 재화 전액을 유저들에게 캐시로 돌려준다는 파격적인 보상안을 발표하면서 유저들의 여론은 일단 달랬지만 이와 별개로 게임에 대한 이미지는 나락으로, 아니 그 나락 밑으로 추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밖에도 이 게임은 유달리 비엠과 관련된 사건 사고나 논란이 끊이질 않았어요. 이미 판매한 유료 상품의 게임 밸런스를 멋대로 수정해서 논란을 자초하질 않나, 이벤트를 시작하고 이벤트 상품을 배포하는데 사실상 유료 결제를 안하면 못 얻게 하질 않나, 대놓고 고액의 결제를 해야만 정가로 캐릭터를 가져갈 수 있는 결제 유도 이벤트를 당당하게 하질 않나, 게임 외적으로까지 소위 코피노 일러스트 논란 등으로 게임 자체에 대한 대외 이미지까지 악화되는 등 실제로 이 게임은 서비스 초창기의 모습을 보면 무언가 업데이트된 콘텐츠에 대한 화제보다는 사건 사고나 각종 논란이 게임 내외적으로 훨씬 더 많은 화제를 모았고 유저들에게 기쁨을 안겨주는 것보다는 스트레스와 논란에 대한 피로감만 가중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이천십칠 년 구월 이후 데스티니 차일드는 디에이 기준으로 유저수 이만에서 오만 선을 왔다갔다 하는 스테디셀러 게임으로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다만 그 와중에도 대내외적으로는 큰 화제를 모으며 유저수가 일시적이긴 해도 급등했던 사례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닌데요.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이 N주년 이벤트 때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일 주년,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이 주년, 이천십구 년에 삼 주년, 이천이십 년 사 주년 모두 할 때마다 이전 달 대비 유저수가 두 배 가까이 뛰어오를 정도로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유독 N주년 이벤트가 가장 호황이었던 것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이 주년 이벤트 때였습니다. 아무래도 이때는 오성 차일드 소환권 그리고 이 주년 기념 장비를 모든 유저들에게 배포한 데다가 유료 재화까지 함께 배포했기 때문에 그 성과가 컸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여기에 재미를 본 덕분인지 이후 매년 N주년 이벤트 때마다 비슷한 방식으로 아이템을 배포하는 게 데스티니 차일드의 전통이 되었는데요. N주년 이벤트 외에는 수치상으로 유의미한 변화를 얻은 이벤트나 업데이트로는 먼저 이천십구 년 사월에 케모노 프렌즈 투 콜라보레이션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월경 진행한 라그나 브레이크 시즌 십칠 엔들레스 발렌타인과 이 시기에 진행된 각종 발렌타인 이벤트 또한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어냈고 이때 서비스 일 주년 이후 가장 좋은 유저수 지표를 기록했습니다. 이 밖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아이돌 그룹 업데이트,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천만 다운로드 기념 이벤트 또한 의미 있는 유저들의 호응을 받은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데스티니 차일드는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면서부터는 굳은물 게임이라는 점을 감안해도 현재 보이는 지표를 보면 지난 서비스 오 년 중에서도 가장 부진했던 한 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천만 다운로드 기념 이벤트 효과로 유저수가 반짝 상승했던 것을 빼면 꾸준하게 하향세를 그리고 있고, 무엇보다 N주년 이벤트가 매년 호응을 이끌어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정작 이천이십일 년 오 주년 이벤트는 호응이 그냥 없다시피 했습니다. 오히려 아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그러니까 본래는 오 주년으로 축제 분위기였어야 할 그 시즌에는 되려 게임 가드 해킹 논란, 여기에 시프트업이 후속작인 니케에 집중하느라 정작 데스티니 차일드는 홀드한다는 논란이 불거지면서 기어이 유저들은 지스타 때 트럭까지 보낼 정도로 굉장히 험악했던 한 달을 보냈습니다. 결국 시프트업에서는 십이월에 역대급 보상 및 재화 배포 이벤트를 발표하면서 불끄기를 시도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겉으로 드러난 지표를 보면 이 게임은 현재 하락세가 완연합니다. 물론 이 정도 지표라고 해도 이 게임이 서비스 오 년이 넘어간 게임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정말 엄청난 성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현재 기준으로 보면 이 게임은 여러모로 염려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데스티니 차일드는 역대급 성적으로 시장에 데뷔한 이래 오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꾸준하게 게이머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시장에 안착하고 또 장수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아무래도 이건 다른 게임에서는 볼 수 없는 오직 이 게임만의 유니크함과 퀄리티, 게임성 덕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앞에서 말한 여러 사태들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여러 사건 사고로 논란을 자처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보다 더 잘 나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유저들이 트럭 시위를 할 정도로 크게 반발했던 것도 어떻게 보면 해킹에 대한 대처도 대처지만 그보다는 시프트업이 그만큼 데스티니 차일드 유저들을 제대로 감정적으로 케어하지 못했던 여파가 더 크지는 않았을까요? 만약 니케를 공개할 때 게임사가 데스티니 차일드 유저들을 케어하는 모양새를 조금이라도 취했다면 과연 유저들이 트럭까지 보냈을까요? 이건 시프트업이 정말 깊이 있게 반성하고 또 생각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시프트업은 앞으로 게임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이 유저 케어 측면에서도 노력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시프트업 그리고 데스티니 차일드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주목해 볼만할 것 같습니다.